Purchase.
내가 설마 그 새끼한테 돈 준 거 아니야? 그, 마약! 개새끼 강매질이네, 이 새끼가. 폭발하는 새끼, 씨. 아이씨, 빡쳐! 아, 안 해요? 음, 아내야. 나 돈 필요하단다. 아, 오천 달러 뛰어갔어요? 나 어떻게 그러면 나 거진데? 알거진데, 이제? 자동차 못 팔아요, 여러분들. 여기선 싱글을 못 팔아. Oh my god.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죠? 저 지금 상황이 고, 곤란해졌어요. 가게 털자고? 그럴까? 좋았어. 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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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근데 가게 못할걸? 싱글이라서?
Take a look around.
아, 가, 가게 못하잖아, 싱글이라서. 여기 안 되나? 아, 다른 미션 깨야겠다. 프랭클린한테 가...
Sure you'll come back.
아, 이런 퍼킹 진짜, 어? 아니, 남의 돈을 그렇게 쉽게 쓰면 어떡해. 아니야, 어? 내가 벌어준 건데. 나 좀 쓰자. 어? 아, 편의점이야? 야, 편의점 어딨어? 편의점 털자, 일단. 돈이 없어, 지금. 편의점, 편의점. 편의점이 없는데요? 네, 총 있어요! 권총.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편의점에 어떻게 적혀있죠? 네, 안녕하세요. 예, 편의점에 없는 것 같은데요? 여기서는. 저 봐봐요. 반갑습니다. 처음 왔으니, 이런, 음, 아닙니다. 처음 왔다가 처음 이제 마지막으로 볼, 걸, 볼 뻔했네요. 순간. 아, 스토어예요? 스토어? 없어, 여기. Store? Store, store, store. 없는데? 여기까지밖에 없는데? 어? 뭐지? 어? 네, 없어요. 지금 무슨 미션 해야 되는데 정장 사라고 했는데 정장 살라고 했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그 돈을 아, 어, 아내가 앞에서 한 대 써가지고요. 지금 제가요, 알거지 됐어요. 근데 돈 버는 방법이 편의점 터는 거밖에 없고, 아니면 사람 죽여야 돼. 사람 죽으면 되게 조금씩 죽고.
Do you know how embarrassing it was to wear one shoe to that party? All my
미션 적게 해서 그런가 봐. 다른 스토리 진행해야 되나봐. 이거 해볼까, 그러면? 어, 가깝다! 이따 이거 그럼 진행하자. 돈 얼마 받을 수 있을지 몰라. 낯선 사람. 치트요? 나 치트 몰라. 나도 치트 쓰고 싶다. 싱글이라서 그런가. 지금. 돈을 벌어야 합니다.
예, 싱글이면 치타 되죠. 뭐든지. 주식이요? 할아버지가 주식이랑 고증을 함부로 하는 게 아니라고 해서요, 옛날에.
I'm sorry about
사람 치는 건 됐다고는 안 했고요, 당연히. 지티에이니까 하는 거예요, 제가. 네, 알겠죠? 근데 경찰이 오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네, 업데이트 했어요. 자, 쏘봅시다.
it. Ah, just I wasn't having enough fun already.
좋아! 가만히 있읍시다. 경찰은 저 멀리 어딘가에 있네요. 자식들, 어? 눈먼 장님이시군! 찾아보시지! 이 세계의 모든 걸 다 두었다, 거기에! 기다리자. 아, 그래요? 그렇구만. 어쨌든 가만히 있으면 이제 <clears throat> 차 걸려야 됐어요? 괜찮아요. 쟤들은 저기 여기 몰라요, 어딘지. 아, 졸라 쫓아가네, 진짜. 어? 뭔가 오는 것 같은데? 아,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쫓아오고 있어요! 들킴? 안 들켰다. 아, 들켰어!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미션을 진행하면은 아마 없어질걸요? 봐봐. 봐, 봐봐요. 비켜주세요. 어, 안 되네? 위협 사격! 도망갑시다. 아니, 별 한 개밖에 안 되니까 따돌릴 수 있어, 충분히. 근데 애들이 왜 빨리 안 도망가냐? 아이, 정말. 어, 뭐야, 별 두 개 했어! 어? 나 아무것도 안 했어요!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 잠시만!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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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꼈어! 오! 오! 아, 그래요? 무적이야? 괜찮아. 잠시만, 비, 기다려봐, 지금. 진짜, 저, 저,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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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나 급해, 지금 급해. 이쪽으로 도망가면은, 에, 알까기죠? 예. 이쪽으로 가면 또 알, 알까기. 경찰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좋았어. 여기서도 왼쪽으로. 어, 잠시만요! 이 스타트 하려는 게 아니었는데! 개똥차 됐음. 근데 따돌림. 가자. 호호, 위험해요. 자, 낯선 사람에게 돈을 좀 얻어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였나요? 이 위였나요? 예, 여기 위네요. 아, 개똥차 됐어. 그냥 걸어가자. 원래 하루에 삼십 분은 뛰어야 된다고 의사 선생님이 그랬어요. 운동이 되잖아요, 그죠? 좀 뭔가? 아, 아, 가깝네. 금방이네요. 후, 하, 후, 하, 후, 하, 후, 하. 아, 허들넘기! 후, 하, 후, 하, 후, 하, 후, 하, 후, 하, 후, 하. 아, 음, 됐다. 자, 퀘스트 받으러 왔습니다, 손님.
어?
Message from me, get off your fat ass.
똥땡아?
See, this uh, exercise stuff's about as relaxing for you as it is for my wife.
맞아, 그런 건가? 어?
I don't want to sleep with you, and no, I don't care that I'm thirty-nine and single. I don't care a bit.
빨리 돈 주세요, 저에게.
Easy.
I'm not stressed out at all.
난 전혀 스트레스 받지 않았어.
Fuck you.
꺼지기나 해.
Are you okay?
Yes, I'm okay. Just fuck you. All of you.
여신아 참아가.
I'm on a run.
난 운동 중이야. 에.
Uh, you seem a little upset.
I could still run you into the fucking ground.
올, 이때 뜰 수도 있다고?
<laughs> Hey, I played high school football, all right, sweetheart?
아줌마 너무 경솔한 행동 아닙니까, 그거?
All-state, Q B.
Whatever. Just don't have a coronary.
아, 달리기, 달리, 어, 먼저 달리, 어!
Oh!
치사하네요. 이 분 일 하면 삼 하고 바로 툭 뛰실 뿐이네, 이거? 어? 하지만 남자 더 폐활량이 높다는 사실.
Okay, man, move straight to the beach! I don't know who I'm more embarrassed for. You're not exactly dressed for cardio.
비켜요. 지름길로 갈 겁니다, 저는.
It's running.
어차피 꼼수도, 꼼수도 실력의 일,
How much gear do you need?
I feel like I'm being chased by my creepy uncle!
일환이지요. 그죠?
Yeah, if your uncle was the same age as you, you mean?
지름길을 이동하지.
Although that would explain a lot.
길이요? 여기 나와 있잖아요.
You!
Why are you so angry?
좋아.
I'm not angry! I'm exercising!
우후! 일로 와서 뚱! 누가 이기나 해보자.
Run on the road! Take that traffic head on!
차량이 오는 방향 가는 거래요.
Yeah, I could have guessed you were one of those.
차량 오는 방향?
This is your it!
어, 위험하잖아요, 지금! 아줌마 치시는 거 아니에요? 어, 안 치시네?
Call exercise, you lazy idiots!
차 오는 방향 가라면서요. 아니, 이 아줌마 왜 이렇게 따라와? 개 빠르네?
Well done on the carbon footprint, asshole!
비키세요! 내가 더 빠릅니다!
You broke you moron!
우와! 우와, 구르기! 허! 어, 아줌마 왜 이렇게 빨라?
The failed shot!
점프 안 되나?
This is...
아, 실수 때렸어! 실수. 아, 본능적으로 때렸어요. 공격을 하면 안 된대.
Okay, man boob, race to the beach!
비키세요. 여러분들은 때려도 된댔어요.
I don't know who I'm more embarrassed for.
제작자님이.
You're not exactly dressed for cardio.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가면 되겠다.
It's running. How much gear do you need?
아, 이기고 싶었어요. 승부욕이 너무 과해서 그만. 좋아, 좋아, 좋아. 가자! 빠른 달리기요? 웬만하면 치트 안 쓸라고요. 하.
We sorry about the Neanderthal!
쓸데없는 고집! 뭐, 원시인? 원시인의 답 저봐라, 이 새끼야, 어? 야, 원시인이 얼마나 달리기 잘하는데.
Head on!
Yeah, I could have guessed you were one of those.
체력이 높다고, 지금, 어? 야, 공룡으로 때려잡는 우리야, 어? 뒤졌다, 이제.
Busted!
차 타고 안 되지 않을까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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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한 거잖아요, 그거는. 차 타고 가면은. 좋아, 천천히. 구르기에서 점프를 하면서, 점프하면 좀 빨리 갈 거예요. 좋았어. 아줌마 어디니, 어? 비키세요.
Look where you're going.
지금 달리기 시작하고 있단 말이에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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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 비켜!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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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Don't touch me!
아, 뭐 터치미, 어?
That
승부세계 냉장법이야, 지금, 어? 나 진짜 때리고 싶긴 한데, 참는 거예요.
man, I go!
우후! 비켜!
Okay, here we go.
비켜!
Last push.
비키! 비키!
Come on, flick the switch, Superman.
비키! 내려, 내려! 입구 막기!
Let's go stick.
길막! 길막! 크, 레이스, 레이싱 게임은 이거지, 응?
But you? You give me hope.
뭐야, 어, 뭐야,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I own you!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어, 잠시만, 야!
My shrink right you want to some of that shit?
야, 이거 취소하잖아! 끝난 줄 알았는데?
Yeah, because you're a walking advertisement for therapy.
뭐야? 뭐야? 잠시만요! 지금 안 돼요! 아! 길막해! 아!
Screw your glass ceiling!
아.
<laughs> Men suck! I rule!
아. 아, 빡친다. 아. 일단은, 여러분 정말 죄송한데, 한 대 치고 시작할게요, 제가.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다시 하면 되니까, 한 대 치고 시작하자, 안 되겠다.
Okay, man boobs, race to the beach!
너 좀 앉자. 너무 얄밉잖아.
I don't know who I'm more embarrassed for. You're not exactly dressed for cardio.
총으로 쏴요?
It's running.
예상샷이다! 이 자식아, 어?
I feel like I'm being chased by my creepy uncle.
잠시만요.
Yeah, if your uncle was the same age as you, you mean?
우후! 아깝다. 못 맞췄어, 그리고. 근데 어떻게 하는지 알 것 같네. 예. 공격도 안 당했는데 공격 당했다고 이거 너무 어?
Okay, man boobs, race to the beach!
구락 가는 거 아닙니까?
I don't know who I'm more embarrassed for.
아줌마 구락 가지 마요.
You're not exactly dressed for cardio.
뒤지기 전에.
I can't believe you're cheating on me!
나 총 들고 있단 말이야.
Stay on the path!
야, 네가 발터의 위험 알아? 한 사람의, 한 남자의 생명을 끝낸 발터의 위험 하냐고, 새끼야. 형 발터 들고 있어. 건방진 너. 형한테 입 잘못 놀리다가 너 뒤질 줄 알아.
Oh, look who it is! The man who can't
좋았어!
run on the road! Take that head on!
가자!
Yeah, I could have guessed you were one of those.
좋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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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직 철, 거의 차리 많아요.
Own it!
남자로서 생명을 끊는다 생각해. 주인공아, 마이크라. 점프해서 넘어가. 그래.
Move it, you dumb skank!
점프하면은, 예, 속도가 좀 빠를 거예요. 내리막길은. 이렇게 해서, 예, 여기서는 그냥 달리기. 오, 여기 좀 따, 따라, 따라잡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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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잡혔다.
Oh!
비키세요!
He's
저 아줌마 좀 막아주세요, 누가! 미쳤어요, 지금! 미친 망아지예요. 아줌마, 어, 아줌마 왜 이렇게 빨라?
be so emasculating for you!
아줌마! 요즘 애들 무섭거든요?
Here we go, last push!
어, 어!
Come on! Switch, Marianne, let's go left!
그냥 뛰면 돼? 그냥 뛰면 돼.
I thought I had issues, but you? You give me hope.
I own you!
아니야, 기억 따위는 아니야. 기억 따위 상관없어, 지금.
My shrink's office is right near here if you want to work through some of that shit.
비켜요. 길막하면 돼. 길막하면 돼. 길막, 길막. 이렇게 길막하면 된다, 여러분.
Asking for a walking advertisement for therapy!
길막. 길막하고, 길막, 길막. 져서, 자연스러운 길막. 아줌마 뒤통수, 이쁘네. 어, 달, 달팽이 같네. 좋아, 가자! 이김.
That, that can't be.
<laughs> 이김!
Totally null and void! I'd have annihilated you if you hadn't taken that shortcut!
좋아. 유후!
Whatever gets you through it.
아, 아, 내 하트. 아, 아, 씨발.
Me.
You! You're lucky I'm tapering for a try!
어, 어디 가요, 아주머니? 아주머니 어디 가십니까? 아주머님! 우리, 끝내야죠, 우리. 어? 어디 가십니까, 아주머니? 아까 저한테 그렇게 많이 씨부리셨다면서요? 아, 죄송합니다. 어, 돈 많이 가지고 계시네요. 십육 달러, 어잉. 고작 십육 달러? 자식이 말이야. 이거 누가 그렇게, 어? 나불나불대래? 통쾌상쾌? 그럼. 자, 이제 뭐하지? 근데 십육 달러밖에 못 얻었어. 나 돈 얼마냐, 근데 중요한 건. 이천오백 원. <laughs> 돈이 없어. 게스트를 해야 되는데. 아, 사람 앞에서 한 이백 명 죽여야 내가 돈을 그 정도 뭐냐? 이백 명 죽여야 돼, 내가? 아이씨, 자자, 그러면. 야, 프랭클린을 바꾸자. 안 되겠다. 잠이나 자자. 아휴. 우리 집 가게 좀 칭찬 주세요, 저. 집중 가겠습니다. 예. 돈이요, money!
Vamos to car, amigo.
니코 빨리 들어가. 한 오천 원 필요해요, 오천 원. 아, 이천 원? 차 팔 수 없어요. 싱글은 못 팔아요. 저 여자 일천 인생이에요? 아, 그러고 보니까 너무 불쌍하긴 하다. 내가 인성이 좀 안 좋았네. 아이, 진짜. 야, 주식 어디서 해, 주식. 그래, 마지막으로 내 인생을 모든 걸 걸겠다. 좋았어. 주식하고 이제 패가 망신하는 거야. 패가 망신잼. 남자가 절대 해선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어설픈 주식. 멋지게 망할 수 있을 거예요? 질. 난 집에 가서 잘 거예요. 저에게 이상한 거 추천하지 마세요. 고홈! 아, 저 위로 가야 됩니까? 아이, 진짜. 가자! 아니야, 프랭클린으로 돈 벌 수 있을 거야. 얘, 얘로 못 버는 거지. 아마 잠자면은 프랭클린 바뀔걸요?
아, 진짜? 그런 방법도 있어? 어, 좀 꼼수지만 그것도 이용해볼 수도 있겠고요. 나 근데 이거 자동, 자동 저장 이거 내가 실수를 껐거든? 이 자동 저장 어떻게 켜요? 이거 키는 게 없던데 어제 보니까? 자동 저장을 다시 키고 싶은데 자동 저장이 없더라고. 일단 돌아가자. 자, 그래서 그 브레이크! You fucking shit! 오케이. 접수했고. 자, fucking shit! 네 얼굴 fucking shit 새끼야. 어? 어, 안 죽었어? 그럼 후진이다. 좋았어. 짜부! 좋아. 야, 어딜 가? 아니, 이 자식이 지금 잘 도망가네? 좋아. 옆으로 치기다! 이 자식아. 우와! 개쩔어, 이 새끼! 미친 새끼. 우와! 우와! 야미카제 보소? 됐어. 우와, 야! 안 되겠다. 길막해. 어, 이분 좀 하시네. 아저, 아저씨. 내려! 무적 코털 보보보 같은 놈이 여지. 좋아. 잘 버티네, 저 아저씨. 어? 자, 여기서 돌아갑시다. 여긴가? 어, 여기 맞네요. 역시 남자는 오토바이지, 그지? 근데 왜 여기 다시 도, 또 돌아가야 돼요, 근데? 아까 돌아간 거 같지 않아? 돌아간 거 아니었나? 왜 다시 반복되는 거 같지? 반복되는 거 같지? 여긴가? 아, 여기로 와야 되는구나. 나 또 돌아왔어. 순간, 아저씨, 도전하시는 겁니까? 챌린지인가, 이거? 번트야? 어? 자꾸 날 건드려. 이것들이야, 자꾸, 어? 아, 조, 좋은데, 나랑 좋은데 갑시다. 아니, 어디 가세요? 왜 저 아저씨랑 가고 나랑 안 가요? 아이, 진짜. 어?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지금 집 가서 자면은 경찰 사라집니다. 예, 저희 집 가면 돼요. 우리 집, 고고고고고고고고고. 과연 저 둘이는 뭐하러 갈라 그랬을까요? 어, 이쪽 아니야. 아, 귀 잘못 들었어. 죄송합니다. 실수 좀 할게요. 역주행 좀 할게요. 이, 이 길이 아니었네요. 여기서 돌아온 다음에 일로 돌아가는 거였어요. 그렇습니다. 아, 제가 길치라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요. 저희 지금 마법의 나라입니다. 자, 가자. 어차피 알아냈고, 어, 그리고 <laughs> 엄청 멋있게 떨어졌지. 캐간지.
괜찮아, 아직 안 망가지지 않았어. 나라 다른네요, 순간. 가자! 우리 집! My home! 그리고 마누라 좀 뭐라 해야겠다, 어? 야, 아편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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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천 달러씩이나 사? 지금 제정신인가, 이거요? 안 되겠어. 가정의 위엄을 보여주지. 때리는 건 남자가 해서는 안 될 일이니까 때리질 않고 그냥 소리 질러야지. 샤우팅 해야겠어. 별 사라졌어요? 어, 그러네. 자, 마누라야, 왔어. 자, 가자.
Is peace and quiet too much to ask for?
조용히 쉬하는 게 어렵게, 어려운 부탁이니? 자, 어디 있냐? 나 무서워서 도망간 거야? 야, 팔자 좋다. 어? 팩이나 하고 앉아있고. 그래, 애니메이션 좋니? 어, 음, 좋니? 어? 지금 남편이 지금 돈 벌어오려고 지금 정장 살라고 지금 오천 불, 어? 그거 내가 얼마나 피땀 흘려서 번 돈인데 지금, 어?
My best
아, 저런 거나 보러 앉아있고, 씨. 아, 퍼킹. 그래, 운동이나 해라. 아휴. 갑자기 동정심이 느껴진다. 예, 그러니까 지금 옷장 가려고 하고 있어요. 어, 저기 옷장 있다. 옷장 가자. 옷장인가, 여기가? 여기 맞나? 아닌데? 집이 헷갈려요. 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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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 들어가서. 오케이! 옷장이 여기 있음둥. 복장을 변경하려면 하십시오. 어, 있네! 정장! 에이, 있었네. 괜히 살 뻔했네. 토파즈. 정장이 있었구만. 죄송합니다. 야, 이렇게 된 거. 야, 부츠도 신어.
Hey, Tracy.
폴로 셔츠. 아, 안경 낄까? 안경 간지. 안경 없음? 아, 이거 아닌데. 스포츠 선글라스. 아, 스포츠 선글라스 없고. 그냥 일반 안경. 일반 안경 없고. 안 되겠다. 이거 하나 끼고. 크, 간지난다. 참. 탱크탑 뭐니? <laughs> 야, 멋있다. 우리 아버지의 그, 러, 런, 러, 난닝구가네, 난닝구. 가자! 여보, 오빠, 오빠 좀 또 일, 일 다녀올게, 어? 집안에 똑 밖에 있어. 어디 가지 말고. 그 골프, 그 뭐야, 어? 코치 만나지 말고, 알겠어? 수간지야. 돈 벌어올게. 조, 좋아하진 않아. 음. 아, 이런. 돈을 벌고 와야 된다니, 아휴. 아유, 이 닭똥 같은 자식 새끼들 때문에 내가 이 참 사는 거지, 이거, 어? 원래 못 살아요, 여러분들, 그죠? 자기 때문에 사는 겁니다. 아휴.
아이고, 아이고, 이리 치고 저리 치고. 많은 사람들 욕이나 듣고, 아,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아내는 이걸 모르고, 아내는 아편이나 쪽쪽 빨고 있고. 아. 자, 가자. 가자, 일로. 고고. 우와, 정방이야, 제대로. <laughs> 아니, 이 아저씨 불쌍해. 운전자 나, 잘, 나 만나서 진짜 불쌍하네, 어? 죄송합니다, 아저씨. 제가 운전 너무 못해요. 잠깐만, 체력 좀 채우자. 오씨, 위험했어요. 아, 오토바이 타면 안 될 것 같다. 내가 운전이 너무 못해서 오토바이 타면 안 되고. 그래. 어? 경찰 아저씨! 아니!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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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새끼 잡아요? 저 아무 죄 없는데? 아니, 저 아무 죄 없단 말이에요. 전 단지 남의 차를 훔치려 했을 뿐이에요. 괜찮아요. 어차피 그 주위 가, 그 집까지 가야 되는데. 쉣! 아니야, 제가 지금 렉이 걸려서 그래, 렉이 걸려서. 컴퓨터 아부져서 방향전환이 잘 안 되네요. 어쨌든 갑시다. 여기서 경찰이 올 거예요. 아, 경찰 뒤 빠꾸 오진 않겠지? 후진하진 않겠죠? 그럼 경찰차 뒤에 바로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위험해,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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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아, 들킴. 괜찮아, 가야 되는 길이니까. 자러 가요? 아니야. 가다 보면 경찰 없어져요. 내 차는 졸라 빠르니까요. 쉽고 빠른 내 차. 가자. 아, 전 남자라서 멈추는 것 따위 하지 않아요. 경찰차에 먹히는 것도 뭐 상관없죠. 좋았어. 경찰차가 있던 없던. 네. 저는 오로지 직진만 할 뿐. 기다려. 좀 속도 줄이자. 어, 위험해! 헤헤헤헤헤헤. 어! 됐어, 됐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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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들키지 않았어요! 보돌이 녀석! 보순에 데리고 오너라! 난 보순이 보고 싶구나! 보순아! 어, 어. 운전 꽤 잘하세요? 아, 네, 그럼요. 제가 좀 잘하죠. 좋아. 일로 갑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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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었네. 태세전환 보소. 거의, 거의 적금이네요, 태세전환이. 괜찮아, 여기 가면 돼. 이제 일하면 돼요. 네. 가자! 정제 입었어요. 이주세요.
경찰 선생님 따돌리기 성공.
The hell is this place?
Garment factory. I needed a job that didn't require me to do anything apart from, uh, paying taxes.
봉제 공장이야. 어, 경찰 안 따돌렸다. 따돌려졌다.
Okay, listen.
오케이, 들어봐. 네 안경을 봐. 얼마나 멋있지 않니? 어? 왕서방 같지 않아?
The Holy Grail, the Union Depository. And they say it cannot be hit.
보석상 둘러보기.
Hasn't been yet.
Look. I just owe some Mexican a couple hundred bucks at his house.
이봐. 어떤 멕시코 녀석 내 연여주 박살내서 몇백만 불 갚아야 해. 하지만 미친 이가 잘 필요는 없어.
Go crazy. Martin Madrazo.
마틴 마드라조.
He's not supposed to be very nice.
Oh, when I met him, he was charming.
그래서 아직 지, 지독한 놈이라 들었는데. 음, 그럼 그 새끼 그 테이크네 그 굴럭한
So what do you think?
Um, either we hit a bank in the sticks or we do a store.
새끼야. 아, 죄송합니다.
Which do you like?
Well, the store's usually easier, but I gotta make a big take.
마, 맞아요? 왕서방이 왔나?
Oh, well, gems it is then.
좋아.
Let's go to Vangelico, buy ourselves an engagement ring.
스토리를 봅시다.
Oh, we're gonna need a crew. I can round up some of the old guys.
팀원이 필요한데 옛날부터 모을 수 없을까?
There are no old guys. Moses, uh, ironically, found Jesus.
모슨 아이언에게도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고, 그 미치 아일랜드 녀석들은 대부분 소식이 없어.
Uh, all those Irish patrons, they mostly just disappeared. That group in the South, they all went down. There was uh, an Eastern European kid I had to make a move in Liberty City, but yeah, he went quiet.
리버시티에 움직인 것 같더니 잠적 깨버렸어. 아, 잠적 깨버렸어. 아, 내가 부축해줄게.
All right.
자, 팀원 어떻게든 구해야 할 텐데.
Well, we're gonna need a crew. You got any contacts in L S or not?
로스산토스에 연주 좀 있어?
I've been working with someone, but they're too unpredictable.
같이 일한 녀석들이 있긴 한데 충분히 검색이 안 됐어.
I'll have to reach out to some other guys.
연락해봐야겠군. 자, 어떻게 할까 이제? 뭐해 아저씨? 아, 내가 운전하라고? 내가 셔틀인 줄 아나.
The shop's on Little Portola.
글쎄요. 리코일라나? 갑시다.
Your F I B buddies, they uh, know you're back in business?
여러분들 빨간불이 지나가라는 신호 맞죠?
F buddies? What are you talking about?
미국에선 그렇대요.
I checked out the W P P thing. Doesn't look like any WITSEC program I'm aware of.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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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Well, for starters, they, uh, they don't put witnesses up in multi-million dollar mansions in Rockford Hills.
천천히 가자.
Well, maybe they think this will be the best cover.
우후!
And most witnesses don't five county F I B agent's bank account every month.
빨간불에 지나가고 초록불에 지나가고 노란불에 지나가고. 오, 위험했어.
Of course, the money gets moved around and washed through a number of fronts, but the trail is there.
그럼요. 저의 이론은 그렇습니다. 저는 다 괜찮아요.
Deposits and withdrawals, the same stuff every month.
저니까요. 저분들은 안 됩니다.
Agent Dave Norton, white middle-aged divorcee, unremarkable career, except for one incident, the shooting of a notorious stick-up man, Michael Town.
왜냐면 시민들은 제 거, 제 건 제 거기 때문이죠. 아주 이기적인, 이기, 이기주의적인 마인드죠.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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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right.
오호, 위험해!
Lester, I'm very
슬쩍 긁혔어요. 괜찮아, 내 차 아니야.
Look, uh, we can talk about this another time.
예, 시민들.
Uh, take these glasses.
My eyesight's fine.
저분들 다 제 소유물입니다.
They're fitted with a camera and a radio relay. I'm gonna run the operation from the car, so you're in the store getting what we need.
제 대리운전이요? 생명수당까지 해서 한 삼만 오천 원. 값싼 대리운전.
가자. 우후! 그럼요, 싸지요. 가자! 어, 도착했다.
You're a really bad driver.
우후. 갑시다.
Okay, this is done.
오케이! Let's go! 보석 상점 직원에게 가십시오. 음, 자, 이제부터는 상륙 중이다. 자.
I hope it's gonna be a stress-free day.
이거 적외선 카메라인가요?
Right! Take it easy!
적외선? 저, 아예, 저, 저, 적외선? 자, 갑시다. 일로 들어가야겠죠? 뭐야? 안 열려? 아, 이쪽이 아닌가? 이쪽인갑네? 그런가 보네요. 뭐야? 때려야 돼? 아닌데? 아, 돌아가야 되는구나? 아, 여는 게 아니었어요.
You reading me? Okay, we need shots of the security features, the alarm system, ventilation, cameras.
예, 일로 돌아가야겠죠. 좋아, 이 여기 길이 맞는 길이었어요. 아까 길을 잘, 아까 못 봐가지고.
Like Macbeth on ice at the end of the day.
가자! 사스가 기치, 이응, 이응. 저 기치, 이응, 이응.
I know this bitch ain't just to me.
좋았습니다! 손님이야, 맞이해, 빨리. 그래, 문도 열고 자식아, 어? 형 비, 더 비싼 남자야, 지금, 어? 상류층이야.
The alarm keypad is on the left when you come in, uh, on the wall by the side door.
왼쪽에 경보 키보드에 뭐 어쩌고저쩌고.
Hey, beautiful. I need to pick up a little something for the woman.
아름다운 내 프리디 여인에게 줄 선물이 하나 있는데요.
A woman.
마누라 말고요.
Sir, I'm sure we can help you.
음, 저희가 도와드리죠.
Tell me about her. What's her taste?
어떤 취향이죠?
Cheap, thank God.
싸구려 취향이야.
This ain't my wife we're talking about. <laughs> I don't know.
자, 다이아몬드, 어?
I don't maybe ten grand?
이십, 이백오십 캐럿짜리 하나 주쇼.
Our rings start at eight, our pendants start at twelve.
나 그래요?
All right.
Alright.
So these things built to last, or am I just paying for the Vangelico logo here?
혹시 반젤리코 로고만 짝짝 아니겠지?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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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We use perfect clarity jewelry.
저희는 완벽한 진품만 취급해요.
eighteen karat gold, nine fifty platinum. Nothing but the best.
아, 그래요?
All right. I think this is my set.
백금! 백금은 좀 급이 낫지.
I'm gonna take a look around.
다이아몬드 주세요, 빨리. 백 캐럿짜리.
I'll come back to you, baby. Don't go anywhere.
I understand.
Okay.
Thank you, sir.
오케이.
You got it.
You got it.
Okay, now that you've got that out of the way, can you take the photographs?
사진 찍어주겠어?
The alarm, the vents, and the cameras. Come on!
경보장치, 환기구.
Glasses are live. Shoot away.
어, 화면이 왜 이래? 좋았어. 일단 이거를, 이걸 해서, 네, 사진 찍도록 할게요.
That's the ventilation.
됐어.
Go get a camera and the alarm.